안녕하십니까. 공병호티비의 공병호입니다. 오늘 공병호 시사대담에서는 아주 보기 드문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수학 선생님을 한번 모셨습니다. 유튜브 채널에 수학잼을 운영하시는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댓글에 오신 분들이 하도 그냥 이 수학 선생님을 모셔가지고 지금 문제되고 있는 이십일 대 총선의 개표 조작 문제를 다뤄달라 그렇게 해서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 박사님 만나뵈서 영광, 아, 영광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떻게 이 지금 수학잼을 제가 이 들어가 보니까 이제 구독자 수는 아주 많지 않지만 아마 오늘 마치면 많이 들어가실 겁니다. <laughs> 그 아주 디자인을 수학쌤이 아니고 수학잼을 하신 게 아주 좋은 아이디어 같아요.
아유, 뭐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
어떻게 어떤 방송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보신 분들이 저한테 꼭 모셔가지고 수학 관점에서 본 개표 조작을 다뤄달라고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저는 일단 뭐 제 얘기를 좀 하자면 뭐 학원에서 이제 고등학생들 수학을 한 십오 년 가르쳤고요.
예. 음.
뭐 그냥 제가 아이들을 가르쳤던 문제집에 나오는 문제들하고 너무 결과가 말도 안 되는 차이가 나오는 걸 이제 저는 느끼고
언제 느꼈습니까?
선거, 선거 결과가 나오는 걸 보자마자 느꼈어요.
보자마자. 음.
그냥 제가 문제집에서 보던 숫자가 아닌 거예요.
음.
그 차이라는 게 절대로 나올 수 없는 숫자라는 확신이 들어서, 네.
절대로 나올 수 없는. 음.
물론 거기서 이제 조작이다라는 얘기까지 한다는 건 당연히 수사까지 연결되어야 될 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적어도 숫자적으로 볼 때 해볼 가치가 있겠다 싶어서 혼자서 계산을 해보고, 저는 뭐 채널에 원래 영상이 그 전까지 업로드된 게 단 두 개에 불과합니다.
음. 음.
심지어 한 개는 일 년 전 거예요.
음. 음.
<laughs> 그런데 영상을 찍어봐야겠다. 이건 모든 사람들에게, 네, 이게 조작이냐 아니냐를 떠나서 적어도 국민들이, 고등학교 나온 어른들이 이 정도 지식은 당연히 갖고 있어야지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 얘기는 할 수 있겠다.
알려야겠다. 음. 음.
제 뭐 이런 신념 같은 저의 무슨 사상 같은 게 아니라 그냥 당연히 누구나도 알만한 지식, 그 부분까지는 거론할 수 있지 않겠나.
음.
물론 저는 그 당시에 뭐 유튜버로 라고 말하기도 힘들 만큼 아주 적은 구독자를 갖고 있었지만, 그 얘기를 영상으로 찍어서 올렸죠.
음.
뭐 손이 원체 느렸고 편집도 많이 안 했던 시기라서 그 당시에는 영상 하나 육 일이 걸렸거든요. <laughs> 그걸 겨우 올리고 나서, 그러니까 실제로 선거 끝나고 일주일이 지난 뒤였어요. 그런데 나중에 주말이 돼서 뭐 어느 국회의원분도 제 영상을 스크랩했다고 하시고 막 올라가더라고요, 조회수가.
핵심적인 그런 주장은 뭐였습니까? 그 영상에. 아주 짧게 또 자세히 말씀드리 아시겠지만.
음. 적어도 아무튼 뭐 간단히 말해서 불가능한 숫자다죠.
음, 그러니까 박성현 서울대 통계학과 명예교수님이 조선일보에서 말한 것은 <laughs> 신이 도와주지 않으면 만들어낼 수 없는 숫자다. 근데 불가능한 숫자다.
저는 영상에서 말장난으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태양이 터질 확률이다. <laughs> 당장 내일.
태양이 터질 확률이다. <laughs> 아주 멋있네요.
그 장난으로 그런 영상, 초신성 영, 폭, 초신성 폭발하는 영상을 긁어다가 거기다 짜집기로 넣었어요.
음. 음.
<laughs>
음. 음. 거의 불가능한 숫자다.
예.
수학을 가르쳐 오신 분 입장에서는.
뭐 제가 틀렸다라고 말을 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은 들어요.
음.
그, 그 교과서에 나오는 용어에 임의 추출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그 임의 추출이 아니다라는 식으로 포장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임의 추출이라는 게 그렇게까지 무슨 이질적인 표본도 아니고 사전투표라는 게 대체 무슨 임의 추출이 아니라고 우기는 건지 저는 그 부분도 당초에 이해가 안 갔고요.
음.
그리고 그 오차라는 게 상당히 컸는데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의구심이 들었기 때문에 사 년 전의 통계랑도 비교해봤는데 현저하게 다른 값이 나왔거든요.
음.
이거는 분명히 거론할 가치가 있고 사람들에 의해서 공론화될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음.
그래서
그 임의 추출은 그 영어로 쓰면 임의라는 것이 랜덤이라는 용어로 쓸 수 있는가요?
그렇죠.
그죠? 음. 예.
그래서 뭐 그런 부분에서 이제 제가 뭐 오면서 어떤 얘기를 짧게 나누면 좋을까, 제 영상에서 다루지 않았던 얘기 중에 교과서에서 제가 대체 어떤 문제를 봤길래 그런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는지 얘기를 여기서 조금 풀어도 될 것 같아요.
음. 하시죠. 예. 하시죠. 예.
조금 이제 다른 얘기를 길게 할 수는 없으니까 그 교과서에 보시면은 이항분포와 정규분포의 관계라는 얘기가 나와요.
예. 음.
그래서
오늘 시청자들이 상당히 유식해지겠습니다.
<laughs> 그냥 고등학교 문제집에 나오는 기본 예제입니다.
예. 예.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뭐 이 풀이 과정을 자세하게 소개하진 않겠지만 저는 제가 만든 책이 아니라 정말 일반적으로 쓰이는 일반 문제집에 나오는 문제를 그냥 보여드리는 거예요.
예. 음. 음.
여기 보시면은 어떤 약이 있는데 치유될 확률을 영 점 육이라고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음.
선거로 치면 이 사람의 지지도, 어, 지지도가 어, 영 점 육이다. 육십 퍼센트 지지율을 받는 사람이다.
음. 음.
라는 거죠. 그런데 표본을 백오십 명을 뽑은 거예요.
예.
자, 우리 사전투표는 지금 사만 명, 오만 명, 한 구만 봐도 그런데 종로구 하나만 봐도 사, 오만 명의 표본이 있는데 여기는 고작 백오십 명을 뽑은 거란 말이에요.
음. 음.
그리고 상식적으로 그 통계에서 말하기로는 표본이 많아질수록 분산이 줄어서 평균에 몰리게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여기서 단 백오십 명을 가지고 여기 치유될 사람을 구십구 명 이상으로 맞춰달라는 거죠.
음.
원래 그럼 영 점 육, 책에서 풀이 과정은 없지만 이 백오십 명을 상식적으로 영 점 육의 비율로 정상적인 평균에 치유될 사람을 계산만 해보면 이게 구십 명이 나와요.
음. 예. 예.
책에서 묻는 문제는 아닙니다.
음.
근데 정상적인 평균적인 치유 확률은 구십 명은 치유될 약물이라는 거죠.
음, 음.
근데 여기서는 아홉 명을 올리고 싶은 거예요. 이 평균보다.
예. 예.
저는 이 문제가 머릿속에 달달 박혀있는 사람이라 십 년을 넘게 가르쳤기 때문에.
음. 음.
근데 이 문제 풀이대로 정상적인 뭐 과정을 잘 이해 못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저는 제가 만든 게 아니라 교과서에 나오는 내용이니까 이 과정을 진행을 했었을 때 구십구 명 이상을 구십구 명 이상을 만드는데 필요한 확률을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영 점 영육육팔이에요.
음.
그러니까 대략 잡아도 칠 퍼센트 정도의 확률이라는 건데 상식적으로 구십 명의 평균을 갖고 있는 약물이 구십구 명 이상을 치유시키기 위할 확률도 칠 퍼센트 수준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저거보다 표본이 훨씬 많고, 그런데 오차를 그렇게까지 벌릴 수 있을까?
음.
저는 여기서도 심지어 만약에 이 확률을 그대로 쓰더라도 칠 퍼센트의 확률이 수십 개가 나오려면 백분의 칠을 십 제곱, 이십 제곱, 삼십 제곱을 해야 된다는 건데 저는 그냥 상식적으로 이런 문제 하나만 떠올려도 말이 안 된다는 생각이 딱 들었어요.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생각을 해본 게 모비율의 추정이었던 거죠.
음.
그 모비율의 추정 공식으로 당연히 이제 교과서에 나오는 그대로 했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면 제가 이건 제가 영상을 만들 때 썼던 스크랩들인데, 처음에는 올해 이번 선거에 나오는 종로구의 이낙연님, 황교안님의 내용 중에서 이낙연님 거를 이제 전체 투표가 구만 오천 정도고, 이제 전체 이제 투표로 받으신 게 오만 사천 정도.
음. 음.
이 전체 비율을 가지고 계산을 한 게 여기 있어요.
음.
영 점 오칠육.
음.
그리고 제가 이제 사전 투표는 밑줄을 다 이렇게 걷죠.
음.
하나하나 그어서 여기 있는 숫자를 다 계산을 해본 자료들이에요.
음. 사전투표 전체가 사만 육천육백삼십 표구나.
예, 예.
음.
그리고 그래서 이낙연님 지지된 사전투표가 삼만 표 정도로 나온 거죠.
엄청나네요.
예, 예.
다 먹었네.
이 정도면 눈에 봐도 절반이 아니라 뭐 삼분의 이는 다 가져간 거죠. 위에 이게 삼분의 이 같지는 않은데 <laughs> 이게 삼분의 이를 가져간 것처럼 나와요.
야, 대단하네.
이걸 가지고 제가 손계산을 이 관련 내용이 이제 궁금하시면 제 뭐 채널에 오시면은 예, 제 채널에
음. 수학잼. 예, 여러분 수학잼 가셔가지고 구독도 쿡 눌러주시고, 예, 하시.
음, 그 영상 예, 안에서 이제 하는 법까지 다 소개를 해놨기 때문에 마치 수업 듣듯이 자세히 해놨습니다.
음, 음, 음,
최대한. 이렇게 계산한 게 사전투표에서 지지율은 영 점 육오예요. 근데 전체 비율은 영 점 오칠인 거죠. 이걸 가지고 교과서에 시키는 대로 구간을 잡았더니 영 점 육사구, 영 점 육육영 이런 사이에 이 전체 비율이라는 녀석이 여기 있어야 되는데 안 있다는 거지.
음,
물론 여기서는 약간의 통계적인 전문적인 부분이 좀 배제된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의미가 없다 막 이렇게 토를 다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었어요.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인정을 하지만 제가 이렇게 표현했어요.
음,
정도껏 차이가 나야죠.
음,
야, 이건 당연히 제가 고등학교 교과서 내용이고 당연히 그런 전문적인 통계식으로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오류가 발생할 수는 있겠지만 아무리 그렇다 한들 이렇게까지 오차가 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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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면서 여기서 이제 K 값이라는 게 표준 편차 값을 이제 찾는 건데 삼십오 점 구라는 값을 필요로 하는 거지.
음,
이게 이 점 오팔 정도만 돼도 구십구 퍼센트의 신뢰 구간을 갖는다라고 통계학자들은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음. 자, 그래서 제가 여기 나오는 그래픽 계산기를 이용해서 정규분포 표를 이렇게 미리 계산을 좀 해봤습니다.
예,
이렇게 식, 수식을, 여기 수식을 저기 보시면 있거든요.
음,
저걸 직접 아까 입력을 해두었어요. 그래서 이 그림을 보시면은 이 가운데로 산이 이렇게 많이 몰려 있는 걸 알 수 있고, 마이너스 삼 정도까지만 봐도 이제 더 이상 남아있는 넓이가 없거든요.
음, 음,
그런데 이걸 가지고 마이너스 뭐 오십칠을 가라는데 이게 지금 제 영상에서도 담았지만 이게 마이너스 육만 해도 뭐 쭉쭉 확대를 해봐도
불가능하네. 음,
이게 되게 오래 걸리거든요. <laughs> 뭐 빠르게 돌려야 겨우 나올까 말까인데 이 오른쪽에 숫자가 저기 보면 이의 마이너스 구 제곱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저게 이제 분모의 십의 구 제곱이 있다는 표현이죠.
음, 음, 십의 구제곱.
십의 구 제곱이면 십억 정도인데 십억분의 일의 높이, 십억분의 일의 높이가 지금 마이너스 육 근처에 있거든요.
음, 음,
마이너스 칠로 가면은 이 앱에서 보여주지도 못합니다. 십, 십조분의 일 정도까지가 확대가 가능한데 거기서 높이가 안 보여요.
음, 음,
이미 십억분의 일에서 십조분의 일까지 갈 때 만분의 일 값이거든요.
음, 음,
마이너스 육에서 마이너스 칠 갈 때도 만분의 일 높이로 주는데 그거를 삼십 칸을 더 가서 삼십육까지 가라는 소리거든요. 대체 그거를 무슨 신념으로 가능하다고 하는 건지.
그럼 거의 그게 이제 상수가 되겠네요.
예, 뭐 그냥
숫자겠네.
아까 이제 뭐 공병호 박사님하고 얘기하면서 제가 <laughs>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바나나 값이 삼천 원이냐 보기에 일 번 바나나 값으로 맞는 것은 삼천 원, 이 번 삼만 원, 삼 번 삼십만 원, 사 번 삼백만 원. 그런데 애가 사 번 찍고 나간 거지. 삼백만 원에.
음.
그런데 어떤 사람이 아, 그런 동네가 있지 않을까? <laughs> 근데 열 문제, 스무 문제를 다 그렇게 찍고 나갔는데 만점 처리받았다고 하면 이게 대체 어느 나라 사람이 믿을 수 있는 답안이냐는 거죠.
음. 음.
지금 그거를 믿으라고 외치고 있는 사람들에게 정말 묻고 싶은 거죠.
음.
대체 당신은 무슨 믿음을 갖고 그걸 맞다고 우기시는지 정말 놀라울 따름입니다.
음. 거기서 이제 아주 이제 그 직관적으로 이게 아니구나라는 그런 걸 느끼시거든요.
예, 숫자를 저는 이게 혼자서 해본 거예요.
음.
그리고 이 내용에는 고등학교 교과서에 있는 내용 외에는 없거든요.
음.
제가 뭐 추가적으로 통계학을 더 배운 것도 아니고요.
음.
사실 고등 교과서가 좀 빈약한 부분도 있고, 저도 이제 통계학에 관심이 있어도 교과서 내용도 그렇지만 실제로도 통계학이 수학의 역사에서 되게 짧은 걸로 알고 있고, 그런 것들을 토대로 뭐 제가 할 수 있는 부분만 뭐 이미 제가 갖고 있는 채널에서는 많이 얘기를 했지만, 저는 뭐 이념 싸움이다, 뭐 나는 좌파다 우파다 어느 쪽이 옳다 이런 얘기는 조심스러워요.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어르신분들은 또 이게 무조건 이쪽이 맞다, 뭐 젊은 사람들은 무조건 저쪽이 맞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런 싸움을 하는 것 자체가 그렇게 제가 힘들어서 <laughs> 음.
어떻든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고등학교 교과서에 나오는 확률론의 바탕을 두고 계산을 해보니까 도저히 계산이 안 되는 숫자다 이야기네.
음. 예, 이걸 일단 보시고, 그러니까 저는 제가 맞다, 이게 조작이다, 막 이렇게 우기기보다는 이걸 보고 그냥 다른 사람 말 듣지 말고 혼자서 그게 될까 이렇게 좀 생각이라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통상 K는 얼마 정도 나옵니까, 답이?
그러니까 일반적인 통계라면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점 오팔이 교과서에 나오는 구십구 퍼센트의 신뢰 구간이죠.
음.
그게 이제 자
이번 같은 경우는 이제 삼십오 점 칠이라고 했습니까?
삼십오 점 구가 나왔어요.
구.
이제 교과서에 나오는 K값이라고 하는 게,
대개 일 점 구육, 이 점 오팔 이 정도입니까?
예, 예, 이거는 고등학교 나온 사람이라면 다 봤을 법한 숫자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럼 저게 예를 들면 삼십까지 넘어간다는 것은 발생할 수 없는 건데 저게 삼십까지 넘어간다는 이야기는 기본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 거죠?
그냥 수학으로만 볼 때는 조작이라고밖에는 말이 안 되긴 합니다.
안 되겠네.
근데 예, 아, 뭐 사람들이 이제 여기 나오는 이 임의 추출한 이 말에 되게 많이 의미 부여를 하시더라고요.
수학으로 보면은. 음. 음.
물론
그러면 대개 임의 추출하는 경우에는 앞에 이야기는 뭐 동그라미 해보죠. 일 점 구육, 이 점 오팔 뭐 이런 거가 되게, 되게 이제, 되게 이제 평범한 그런 거네요.
예, 네, 그쵸,
거기다 이제 샘플 사이즈가 커지면 훨씬 더 이런 원칙에 충실한 일 점 구육, 이 점 오팔 이런 걸 기록하겠네요.
그쵸, 음, 네네.
근데 이 샘플 사이즈가 뭐 수만 개 정도 되는데 이제 저 값이 삼십오 점 구가 나온 거네요.
아마도 제가 알기로는 뭐 간단한 뭐 시청률 조사라던가 아주 작은 표본만 가지고도 대부분의 것들을 추론할 때 표본이 천을 넘지 않아도 거의 대부분이 오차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정도?
음.
그 정도에서 우리가 실생활에서 많이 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그런데 이미 팔 퍼센트 이상의 차이가 났고 표본도 천 단위도 아니고 사만이 넘는 단위고.
음. 이 단위는 이제 종로구 같은 경우죠.
네네.
구만 정도가 이제 투표를 했는데 그 중에 한 사만 내외 정도가 사전투표를 한 거죠.
음. 네네.
음.
이미 제가 숙제라고 <laughs> 제 영상에 숙제라고 말을 올려놨었는데 몇몇 분들이 뭐 엑셀을 쓰신 건지 K값을 쭉 구해서 올려놓으신 분이 있었어요.
음.
근데 제가 계산한 게 삼십오 점 구였으면 사십이 넘는 구만 대략 열 개 정도 되더라고요. 서울시에서. 그러니까 그걸 이제 계산해서 올려주셨어요. 몇몇 분들.
대단하네.
이게
사십 개, K값이 사십 개가 넘는 것이 서울 시내만 하더라도
예. 이제 보, 그걸 계산해 보신 분들 너무 어이가 없었는지 다 올려놓은 게 아니라 사십 이상인 것만 추렸습니다 하는데 <laughs> 열 개가 넘게 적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게 그래도 이 사람들이 말하는 소위 이제 민주당 지지자들이 임의 추출이 아니다. 그러니까 네 통계는 의미가 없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사 년 전 거를 또 계산을 해봤거든요.
음.
사 년 전 거를 가지고 계산한 게 요건데 제가 요 정세균님 거거든요.
음.
사 년 전 이십 대 총선.
음.
얘는 값이 멀쩡해요.
삼 점 육일.
예. 그러니까 아무리 물론 신뢰 구간에서 이 점 오팔을 벗어났죠. 그러니까 그분들 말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 점 오팔을 벗어날 정도라면 어떻게 보면은 추정을 벗어난 거니까 이 계산법이 임의 추출이라고 하기는 애매하다.
음.
그 말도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근데 그걸 통계학자들이 말할 때, 통계학자들이 말할 때 이 점 오팔을 벗어나는 수준이면 통계적으로 의미가 없다라고 말을 하는 거지, 그게 삼십오 점 구나 된다라고 말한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참 중요한 지적이네요.
예. 그러니까 상식적인 걸 벗어났다. 우리가 정해놓은 이 샘플을 절대 니들이 벗어날 수 없을 거야. 이 점 오팔을 벗어나기 무지 힘들거든? 이렇게 통계학자들이 말했어. 어, 진짜 벗어났네? 아, 삼 점 육일. 아, 그러니까 이게 임의 추출이라고 말하기 조금 힘들지. 아, 네, 그렇군요. 이 정도에서 얘기할 수 있는 숫자가 삼 점 육일. 그리고 또 여기 앞에 정세균님 말고 제가 그거는 어, 여기서는 제가 캡처는 해뒀는데 지운 것 같아요.
음.
정세균님 말고 오세훈님 것도 했는데 그거는 사 점 일일이 나왔어요.
사 점 일일 정도.
예. 그래서 이제 저는 그걸 보고 아, 이게 좀 사람들이 성향에 따라 좀 갈리다 하더라도 삼, 사 정도를 벗어나기는 힘들지 않겠나.
그러면 이제 조금 더 우리가 음, 들어가면 K가 삼, 사 정도를 벗어날 때는 그거는 어떤 식으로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습니까?
음. 뭐 제가 더, 음, 더 전문적인 통계 지식이 있으면 뭐 더 좋겠지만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라고 생각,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보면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음.
그래서 이게 삼, 사. 근데 이미 그래프를 아까 정규분포 그래프를 잠깐 보여드렸지만 이게 삼에서 사로 가는 거랑 사에서 오로 가는 건 훨씬 더 힘든 일이거든요.
음.
그러니까는 제 생각에는 이게 아무리 그런 정치적인 성향을 고려해서라도 이미 삼 점 육에서 사 점 일 정도가 나왔다면 아마 사 년 전 걸 전부 다 조사를 하더라도 K값이 오를 넘기는 건 거의 불가능할 거라는 예상은 좀 들어요.
음. 음.
물론 이거는 해보고 싶기는 합니다.
음.
제가 뭐, 제가 엑셀을 못 다루는 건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이걸 작정하고 뭐 해본다면 유의미한 비교할 만한 걸 얻을 수 있을 거는 같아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제 이십 대 총선을 조사한 것은 표본 오차 범위가 영에서 칠 정도였다. 이런 그런, 그런 걸 들은 적이 있거든요.
음, 예.
영에서 칠 정도였다.
음.
예.
그래서 그런 걸 수십 개를 깔아놓고도 진짜 K값이 십을 넘기는 것 자체도 말이 안 되는데 단 한 개 구에서 삼십육, 근데 그 옆에는 사십일, 그 옆에는 뭐 사십.
음.
그걸 쭉 깔아놓고 국민들 보고 믿어라. 그걸 믿는 게 이상하다는 생각이 저는 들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K가 그렇게 이제 크다는 이야기는 일종의 그, 그런 거로 해석이 가능합니까? 상수가 좀 도입됐다.
뭐 가능하다고 생각은 하죠.
그게 예를 들면은 K 값이 그렇게 크다는 이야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자연현상에서 발, 이 기대할 수 있는 베리에이션이라고 합니까? 이렇게 분포도가 이렇게 없다는 것을 뜻하는 거죠.
뭐 그렇게 말을 하면 맞지 않을까요? 네. 뭐 저는 사실 교과서에 있는 거 이상을 가르치는 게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제가 딱 확답드리기는 좀 어렵습니다.
음.
근데
오, 오늘인가 이제 오늘 방송 제가 내보내는데 서강대학교의 그런 화학과 선생님이 분석 실험이란 그런 걸 가르치면서 매번 아이들한테 이제 매 학기에 이 학년 전공 필수 과목 시작할 때 통계를 가르치더라고요.
네. 음.
실험을 많이 하니까.
음.
그 실험할 때는 항상 가측 오차가 있고 불가측 오차가 있는데, 불가측 오차는 우리가 흔히 랜덤 에러고, 가측 오차는 systematic error니까 뭔가 이렇게 조작이 들어간 경우에, 음.
음. 음. 조작.
그런 경우는 항상 이제 화학 실험을 많이 할 거니까 그 졸업생들이 이제 회사를 가면 그때는 반드시 가측 오차와 불가측 오차를 구분하고, 가측 오차는 반드시 보정하거나 수정하거나 교정한 이후에
음. 음.
그 불가측 오차를 최소화하는 방향을 찾아야 된다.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게 이번에 그 통계를 이십일 대 총선 통계를 본 사람들은 대부분 뭔가 이렇게 조작값이 들어갔다는 그런 인상 확 받잖아요.
그쵸.
그걸 이제 화학과 교수님은 그걸 가측 오차, systematic error가 있으니까 그걸 자기는 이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가가지고 엑셀 파일을 받아서 딱 한번 보고 그냥 바로 가측 오차가 엄청나게 큰 데이터구나 이렇게 판단하셨다고 하더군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이제 화학자 입장에서도 완전히 다른 거죠. 이건 옳지 않다.
뭐 저는 뭐 동네 학원 수학 강사인데 참 <laughs> 제가 봐도 이게 한 곳만 일어나도 말도 안 되는 확률인데 어떻게 이걸 그냥 이걸 거론하는 것조차도 제 그 작은 채널에, 유튜브 작은 채널에 와가지고 의미가 없다, 의미가 없다 이렇게 댓글을 다시는 분들을 보면 오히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아까 뭐 공병호 박사님하고 개인적으로도 얘기를 했지만 이 사람들이 알고 그러는 것 같다는 생각을 오히려 역으로 저는 느꼈어요.
알고.
예, 그러니까 이걸 보고 평범한 사람이면 어 그래? 그럼 뭐지? 아, 뭐 당신 말이 맞는지 틀린지 모르겠지만 뭔가 조금 궁금은 하네. 저는 일반이라면 이럴 것 같거든요.
음.
근데 왜 그걸 조사하려고 들어? 건드리지 마. 라는 식으로 말을 하는 거 보면 오히려 네, 오히려 뭔가 있어서 캥기니까 하지 마라고 막는 느낌을 저는 오히려 받았다니까요.
댓글에. 음.
이게 사람의 상식으로 납득을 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되는데 하지 마, 네 말은 의미가 없어. 아니 이걸 숫자를 보고 생각하는 것도 의미가 없다고 하는 게 저는 그런 사람들은 공부를 해본 적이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저는 어렸을 때 학생 시절에 공부를 할 때 학교 선생님이 공식을 하나 알려주잖아요. 만약에.
음.
그럼 저는 공부할 때 제가 재밌어서 제가 생각한 공식도 막 써보고요.
음.
그리고 그러다가 틀려도 보고 아 이건 그래서 안 되는구나 스스로 깨닫기도 하고 그 공식을 그대로 쓰더라도 왜 이렇게 써야만 하지 이런 걸 막 고민해가면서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음. 음.
그렇게 하니까 수학을 또 잘했기도 했고 그러니까 학생이라면 선생이 이렇게 저렇게 해라라고 딱 알려줘도 뭔가 또 거기서 의문도 가지고 이렇게 하면 왜 틀리지 이런, 이런 것도 해보는 학생들이 훨씬 더 자기 지식을 또 넓히고 이해도도 넓고 정말 문제를 딱 새로운 걸 만났을 때 적응해서 해석하는 능력도 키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그런데 선생님이 시킨 거 아니면 못한다라고 생각하는 건 그 자체가 이미 사고가 막힌 거 아닌가.
음.
저는 그렇게 그 사람들의 말도 일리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거는 교과서에서 말하는 임의 추출이 아니다. 어, 그래. 임의 추출이 아니라고 말을 하는 거에 대해서는 저도 어느 정도 뭐 공감은 하지만, 하지만 이 계산하는 걸 왜 말리냐는 거죠.
음. 그런데 임의 추출이 아닐 수가 없잖아요. <laughs> 어떤 한 구만 명 정도의 모집단이 있으면은 그 중에 뭐 한 삼, 사만 정도의 사전 투표에 응하는 그런 분이면 그거 다 자발적으로 선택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그쵸, 뭐,
그 자발적으로 한 것이 그게 일종의 영어로 하면 랜덤이고 우리말로 하면 임의잖아요.
음, 음,
누가 강제해서 만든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사전 투표에 응하시는 그룹들 샘플도 그렇고 당일 투표에 응하시는 샘플도 다 그야말로 전형적인 그런 임의 추출이라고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저도 그렇게 말을 하는 부분이 제 영상 안에 있기는 해요.
음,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표현을 했거든요. 제 지인하고 되게 많이 좀 다투기도 했어요. 이 문제 가지고.
음,
근데 한참 고민을 하다가 무슨 말을 쓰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저는 이런 말을 썼거든요. 임의 추출이란, 임의 추출이란 것은 대표성이다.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 중에서 랜덤하게 뽑았다는 건 그 사람이 우리 전체를 대표할 만한 의미가 있기 때문에 부르는 용어다.
음,
그런 의미로 해석한다면 이 숫자 값이 이렇게 차이 나는 조, 어, 그런 샘플을 보고 이게 대표가 될 수준이냐.
음,
여기는 오십칠, 전체로 볼 때 오십칠 퍼센트였는데 대충 드러낸 애들이 육십오 퍼센트다.
음.
이걸 우리가 대표하는 사람으로 뽑았다라고 할 수 있겠냐.
힘들죠.
저는 이런 부분도 좀 의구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봐요.
음,
그러니까 이 해석에도 뭔가 논쟁의 여지는 있다고 생각은 하지만 이걸 무조건 안 된다라고 말을 하는 건 저는 사고가 꽉 막힌 사람이라는 그건 정말 자신 있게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의심해보고 고민해보는 건 당연히 지성인의 도리 아닌가요?
그렇죠. 뭐, 의식, 이렇게 의혹을 제기하는 거는 이제 보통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이고, 그다음 의혹을 해결하거나 수사하는 거는 또 수사 당국이 할 수 있는 거죠.
음. 저 수사를 당연히 할 수 있을 만큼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냐.
음, 음,
저는 수학 선생으로서 그 정도는 충분히 무슨 이념이나 뭐 나 좌파 우파 이런 이념을 벗어나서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상식선이라고 생각하고 영상을 만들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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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비방하는 말은 최대한 줄이고 싶었고 제가 까는 부분의 영상도 있긴 하지만 그건 저는 저를 까는 사람한테만 했어요.
음, 음, 음,
<laughs> 양심적으로 나를 깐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제가 까는 게 잘못인가요? 라고 저는 당당하게 반박할 수 있고 저는 어디 가서 남 흉보는 거 저도 되게 싫어하거든요.
음, 음, 음,
그리고 제가 까면서도 미안한 마음도 있습니다.
음.
하지만 그럴 거면 까지 말던지.
예.
<laughs> 깠으면 니도 까일 그 정도의 명분은 있어야 되지 않겠나.
음.
그걸 갖고 뭐라 하시는 분도.
그럼 그 주제는 또 다음번 시간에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